여기는 어, 루마니아 수도 부쿠레슈티의 근교에 있는 플로이에슈티라는 도시고요. 제가 오늘 갈 곳은 Berca 진흙화산군입니다. 부쿠레슈티 근교에 뭐 가볼 만한 데 없나 싶어 찾아보니까 뭐 여기가 있더라고요. 원래 플로이에슈티 중심가까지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또 어떤 루마니아 분께서 내 차로 타고 가라 해서 같이 타고 있습니다.
Ce limbă vorbești? Japonez?
코리아. 꼬레.
Corean?
예.
Ok. <laughs> Oh.
아, nice to meet you.
Mircea Neagu.
네, 벤시. I, my name is Sim.
Sim, ok.
Hello.
I like uh, people uh, Korean.
Hello. Oh, yeah.
I'll, I'll take you to the train station.
Cum? Al?
I will take you.
Da.
Okay, I, I understand. Thank you.
A, a înțeles el <laughs> că te aude. <laughs>
Okay, thank you.
Fată, fiică, cum se spune în engleză?
Daughter.
Daughter. Oh, uh, I see.
My daughter.
Nice to meet you.
Ok.
Me too.
Yeah.
Have a nice day.
Yeah, have a nice, have a nice day too. 커피 한 개 먹어볼까? 맛이 괜찮네요. 약간 그래도 스타벅스나 매장에서 먹는 것보다 약간 부족한 느낌? 근데 여기는 숫자 칠이랑 숫자 사랑 좀 헷갈립니다. 여기서 부자오까지 간 돈이 십사 점 오 레오인데 처음 봤을 때 십칠 점 오 레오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글자가 좀 헷갈립니다. 아무래도 소도시라 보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한 칠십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십 분 걸리네요. 기차에서 내렸고 지금 화산인 데까지 버스가 간다 해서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티켓은 또 따로 사야 된다네요. 아, 여기에 오신 분들은 이 마트에 들어와서 티켓 사시면 됩니다. 드디어 한 시간을 기다린 결과 버스 왔습니다. 베르자, 베르카, 베르카.
Yes.
This, uh...
No, no. This one big.
아.
Okay. Inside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It's enough. Okay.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종이도 되고 신용카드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시간 정도 걸어가야 합니다. 루마니아에 온 지 한 십 일 됐는데 오늘이 제일 시원합니다. 아, 이 선선한 느낌. 한 한 달 반만 느-, 견디면 이제 가을이 오니까 그때까지 견뎌야죠. 아. 근데 여기로 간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뭔가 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음. 아, 제 예감이 틀리지 않았네요. 전 여기 사람 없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여기가 진흙화산인데 그렇게 여기가 메인 장소가 아닌 것 같아요. 보이시죠? 아, 이 시골에도 풋볼 클럽이 있어요. 와, 야, 이 조그만 시골 마을에 풋볼 클럽이 있다니. 아, 문을 닫았네요. 아, 아니 그래도 옛날에 있었다는 게 신기하긴 하네요. 음, 일단 목이 타니까 물을 좀 사든가 해야 돼요. 아, 지금 아, 물인 줄 알았네. 탄산수네요. 아, 뭐 어쩔 수 없죠. 현실을 받아들여야죠. 버스가 없기 때문에 히치하이킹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루마니아 첫 히치하이킹인데, 아, 한번 시도해볼게요. 아, 한 시간의 히치하이킹 기다림 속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Hello?
Hello.
어, 예. 예, 야. 아, 집에 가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또 오늘도 운이 좋았네요. 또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지금 히치하이킹 태워주신 분의 차가 현대차입니다. 예. 아, 예, 야.
And uh, also, uh, I buy uh, one month uh, in June, uh, SsangYong.
야. 야. 쌍경.
Yes,
오케이.
it's made uh, also in uh, South Korea.
음, 아. 어, 이, 이 친구도 옛날에 여행할 때 히치하이킹 했었는데 한 1시간 기다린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마음을 알아줘서 태워줬다고 합니다. <laughs> 또 한 명의 히어로가 저를 살려줬습니다. 음흠. 아, 드디어 왔습니다. Berca 진흙 화산군이라고. 모든 진흙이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 않네요. 음, 그래서 만지지 말라 합니다. 저기서 점프도 하지 말고 가지 말란 뜻이죠. 만지지 말고 불도 하지 말고. 입장료가 사 레우니까 천이백 원. 굉장히 싸네요. 로컬 여행지라서 굉장히 싼 것 같아요. 여기 있는 화산이 유럽에서 가장 큰 진흙 화산이랍니다. 손대지 말라고 합니다.
Uite, ăla e mai mare, ăla face zgomot mai mare acolo, vezi?
야, 야,
Da.
야, 야. 근데 생각했던 만큼 이렇게 뭐 딱 화려하고 그렇지 않네요. 했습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갈라하면 끝입니다. That's it. 화산이 아제르바이잔도 화산으로 유명한데 아, 기회 되면 굴러 가볼게요. 예. 아까 진흙이 튀어가지고 옷에 묻었습니다. 이거는 영광의 상처겠죠? 한 백 미터 전부터 한 백 미터 전부터 소 냄새가 나, 나더만 역시 소가 있었네요. <laughs> 풀어줬다가 또 제, 제 얼굴을 봅니다. 예. 풀어줬다가 어, 제 얼굴 안 보네요. 어, 이 친구 대장 같습니다. <laughs> 어, 좀 태워주신다길래 가격을 물어보니까 백 유로 달라 합니다. 삼십 킬로미터에. 아, 그건 아니다 싶어서 가고 있는데 이번 오십 유로 부르는 거예요. 오십 유로 절대 아니다. 그래서 그냥 또 히치하이킹 하기로 했습니다. 신념이 있어야죠.
비록 히치하이킹이 잘 안 되고 있지만 오늘 임무를 완수, 임무를 완수했기 때문에 딱히 두렵진 않습니다. 비록 늦게 가더라도. <laughs> 아, 또 오늘 또 행운의 히어로, 히어로가 나타났습니다. Hello? 오케이.
Hello, hello.
아.
<laughs>
일단 버스 정류장까지 태워주신답니다. 아. 네. 어, how is your Romania life? Is good?
Yes, it's very good. It's quiet. It's peace here.
아.
The food is great. We have everything we need.
Okay. Okay.
It's a safe country, like uh, Europe should be, but it isn't right now.
Okay, yeah. 아, yeah.
But Romania is a safe country.
Okay.
You can walk at uh, any hour, at any street,
Okay. Mm, nice.
and uh, feel safe, especially in the local towns.
Okay. Okay. So, okay.
Traditional Romanian dish.
Okay.
Okay, here is the bus station.
Okay.
Have a nice trip to Romania, Europe, or everywhere you go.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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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joy.
Okay.
한 시간 뒤에 출발하거든요. 한 시간 전까지 기차역이 있는 데까지 한번 히치하이킹 시도해 보겠습니다. 제 기차역까지 데려다 주시는 또 히어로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Hello. 아, 사, 사, Salut.
Salut!
Salut. 루마니아 말로 안녕하세요가 Salut입니다. Nice meet you. 여기 계신 분한테도 어떤 루마니아 음식을 가장 좋아하냐 물어보니까 사르마랍니다. 사르마. 터키 음식. 저기 우르수스라고 있는데 제가 루마니아 beer 회사랍니다. 루마니아 beer number one. Number one 루마니아 우르수스. 제가 한번 나중에 또 먹어볼게요. 제가 루마니아 도로는 대부분 일 차선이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하네요. 여기는 이 차, 이 차선인데 다른 지역은 일 차선이 많거든요. 한번 참고하세요. 예. 방금 China shop을 봤는데 어딜 가나 중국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소도시에도 대단합니다. 기차, 힘들게 기차를 탔네요. 지금은 비씨알 은행에서 뽑아왔습니다. 나중에 먹을 거 사고 한번 환율 체크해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먹을 거랑 지금 간단히 먹을 거 샀고요. 아, 버스가 한 1시간 정도 뒤에 올 건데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치안이 좋다고 하는데 한번 체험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버스를 한 시간 반 기다려야 되는데, 아, 버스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네요. 아, 삼십만 원 뽑았는데 수수료가 거의 오만 원이네요. 어, 비씨알 은행 다시는 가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버스에 대해 물어보니까 경찰분들이 저를 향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저희 경찰분들이 제가 버스 타는 위치를 알려줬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네요. 아, 역시 루마니아 공권력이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야간 치안도 좋고. 아, 오늘 히치하이킹 할 때 약간 시간이 쫓겨서 어, 히치하이킹 하지 말고 숙소로 그냥 돌아갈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포기할란 찰나에 좀 더 시도해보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좀 히치하이킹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아, 히치하이킹 하다 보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그러면 좋은 분을 만나면 또 하루의 기분도 좋아지니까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봬요. 좋은 밤 되세요.